뭐라고?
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쉬웠어, 어려웠어?
어렸어요.
어려웠던 지문이야, 이십구 번. 자, 보자. Uh, digital technology are essentially relate, uh, related to the metaphors. 일단 문장의 주어인 디지털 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본질적으로 뭐와 관련이 있대?
은유.
자, 메타포 뭐야?
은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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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유와 관련이. 자, 근데 이 디지털 은유라고 하는 것은 be different from은 A 동사 different from B 하게 되면은 A는 B와 다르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어떤 측면, 중요한 그러한 측면에 있어서 언어적인 ones, 여기서 ones는 여기 나와 있던 은유를 그대로 가리키고 있었던 복수의 부정대명사 표현이었지. 그러면 디지털 은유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측면에 있어서 언어적인 은유와, 은유와는 다르다라는 거야. 자, 근데 이 그러면은 이 언어적인 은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첫 번째 그 성격이 나와 있지. 일단 언어적 은유는 어떻다? 첫 번째가 수동적이다. In the sense that은 that 이하라고 하는, 그러면 언어적인 은유가 왜 수동적인지에 대한 근거를 in the sense that 이하가 지금 제시해주고 있는 거잖아. 이거는 근거가 되겠지. 어떤 근거야? The audience needs to choose to actively enter the world proposed by metaphor. Audience. 청중이. 그지? 자, 뒤에서 앞으로 갈게. 청중이 뭐에 선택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야. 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야? 은유에 의해서 제한되어지는 세상으로. 그지? 청중이 적극적으로 뭔가 들어가는 것을 선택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지. 알겠어? 그러니까 언어적인 은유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그 언어, 어떤 말을 듣는 사람, 청중, 아니면은 글을 읽는 독자, 무엇이 됐던 간에 그 사람들이 은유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자기네들이 뭔가 먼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은유 자체가 지가 적극적으로 끌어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야.
이게 디지털 기술, 그러니까 기술적 은유와 첫 번째 어, 언어적인 은유의 차이점으로 분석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서 바로 뭐야? 이 언어적인 은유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어, in the Se- uh, Shakespearean the metaphor time is beggar. 그러면 셰익스피어식의 은유 가운데는 뭐가 있대? Time is a beggar. Beggar가 뭐 하는 사람이야?
구걸하는 사람.
구걸하는 사람, 거지 뭐 이런 뜻이죠. 시간은 구걸하는 사람이다. 구걸하는 존재이다. 근데 봐봐. 아니, 시간은 시간이지 시간이 사람은 아니잖아. 그럼 이 문장 자체에 뭐가 담겨 있는 거야?
은유.
감추어진 의도와, 그지? 의도와 의미가 이 time is beggar라고 하는 표현에 담겨져 있는 것이지. 이건 누가 해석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은유가 우리를 해석해 줘야 되는 거야? 이 글을 읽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야?
읽는 사람.
이 글을 읽는 사람이 고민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뭐 하는 거야? 해석을 당해야 되기 때문에, 분석을 당해야 되기 때문에 언어적인 은유는 뭐하다? 수동적이다라고 표현을 한 거야. 이해돼? 어. 자, 그래서 뭐래? 청중들은 얘들아 be unlikely to, unlikely가 들어가면 뭐뭐 할 가능성이 적다는 뜻이. 여기 나와 있던 the metaphor는 앞에 나와 있던 따옴표로 묶인 time is a beggar라고 하는 문장을 그대로 갖고 있었지. 그러면 청중은 그 은유를 이해할 가능성이 낮다라는 거야. 중요한 건 이 조건이 없다라면, 어떤 조건이 없다면 cognitive effort and without further engaging Shakespeare's prose. 뭐래 얘들아? Cognitive effort라고 하는 것은
인지적 노력.
음, 승리
그러니까 뭐냐면은 생각하고 분석하지 않으면, 아니 time is a beggar가 뭔지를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잖아. 이 맥락에서 이게 무슨 뜻인지를 고민을 하고 분석을 해야지만, 다시 말하면은 이 사람이 강조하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이런 인지적인 노력을 하지 않고는 청중들은 뭐하다는 얘기야? 그 앞에 나와 있던 은유를 보고서 이해할 가능성이 적다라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뭘 또 뭐가 없으면, 두 가지를 얘기한 거. 두 가지가 없으면은 너 이해가 안 될 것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지. Further engaging, 더 깊이 뭐 하는 거야? Engaging, 참여하는 거야.
참여하는.
더 깊이 뭐에 참여하는 거야? 셰익스피어의 prose, 산문.
음.
이 섹스피어의 이러한 산문을, 문학 작품, 음, 이걸 더 여기다가 더 참여한다는 얘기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사람이 쓴 책을 더 많이 읽지 않는다라면 time is beggar가 뭔 소린지를 우리가 알 길이 있다, 없다? 없다는 뜻이 되는 거야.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니겠냐? 그지? 음. 자, 이제 드디어 끝났어. 뭐가 끝났어? 언어적인 은유가 이런 성격이다라고 하는 거를 깨달은 것이지. 자, 근데 이제 봐봐. 두 번째, 대별되어지는 개념에서 기술적인 은유가 등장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역접으로 지금 꺾어줬지. 반면에 기술적 은유라고 하는 것은 are active. 여기는 passive였지만 여기다가는 active. 이 두 개 비교가 되는 개념을 가장 잘 설명하는 단어, 형용사 두 개, passive와 active. 요런 애들은 얘들아 빈칸 넣기 같은 거에 조, 조심해야 돼. 일 점짜리 주관식 서술형에. 알겠어? 자, 그래서 반면에 기술적인 은유라고 하는 것은 적극성을 띈다는 거야. 그리고 often uh, imposing in the sense. 이것도 뭐가 되는 거? 왜 얘가 자꾸 똑같은 지금 방식으로 문장이 나열되고 있잖아. 여기 passive in the sense, 여기에 active in the sense. That 이하라고 하는 뭐 근거에 의해서 그렇다는 거지. Uh, they are the realized in digital artifacts that are actively doing things. 자, forcefully the changing a user's meaning horizon. 자, 그들이, 여기 그들은 뭘까? 힌트는 are realized. 수동태 동사야.
기술적으로.
그렇지. 기술적 은유가 되는 거지. 기술적 은유라고 하는 것은 are realized. 느껴지는 거야. 이 기술적 은유가 어떻게 깨달아지느냐? 뭘 통해서 깨달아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 Digital artifacts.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이하와 같은 디지털 뭐 artifact가 뭐야?
인공물?
인공물, 인조물. 쉽게 말해서 제품. 제품. 그럼, 그러면 기술적 은유라고 하는 것은 그 기술이 담긴 제품을 보고서 우리가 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다 이거야. 디지털 카메라를 보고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어? 알겠지? 그럼 어떤 이러한 디지털 상품 제품이야? That are actively, actively doing things. 뭔가를 적극적으로 하는 이란 뜻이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이거 디지털 제품이잖아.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지가 항상 뭔가를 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forcefully changing a user's meaning horizon. 그 다음 뭐래 얘들아? 이거 분사구문이야. 단지 여기 지금 이 forcefully라고 하는 부사가 이 뒤에 나와 있는 현재 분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그런 거고, 뭐를 변화시키면서 그 전자 제품의 이용자의 meaning horizon, 의미의 지평선. 이것도 굉장히 비유적인 뜻이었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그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이용자의 의미 지평선이라고 하는 게 뭘 의미하는 걸까? 쉽게 말해서 개념이라는 뜻이야. 그 이용자의 개념에, 그지? 변화를 일으키면서. 됐어? 우리가 투지 폰을 쓰다가 포지, 파이브지까지 갔잖아 지금. 그지? 이게 다 디지털 기술이야.
이, 사,
어? 이렇게 가면서 뭐다는 거야?
이,
우리가 스마트폰에 갖고 있었던 기존의 뭐 인식과 기존의 개념이 어떻게 돼?
바뀌어요.
바뀌잖아. 근데 우리가 스스로 바꾸는 거니?
아니요.
아니야. 누구에 의해 바뀌어지는 거야? 스마트폰은 이래야 돼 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스스로 바꾸는 개념이 아니야. 스마트폰이 자꾸 업그레이드가 되고, 그지? 아이폰이 십오, 십육까지 나오면서 그냥 요즘의 핸드폰은 이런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만들어진 상품을 통해서 자기 스스로 디지털 제, 제, 제품이 자기 스스로 뭐 하는 거야? 이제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 라고 알려주는 거지.
근데 왜 G랑 왜 쓰리지는 없어요?
뭐?
G랑 왜 쓰리지는 없어요?
그게 지금 중요하니? 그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이게 지금 과거에서 지금 현재로 오고 있다는 뜻이잖아, 시우야. 그럼 여기 앞에다가 일 써줄까?
삼도 삼도 있어요?
삼지는 없는 걸로. 삼지가 있어.
있죠.
아, 삼 세대는 있었어. 삼 세대 이동통신망. 사실 이동통신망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이게 광케이블. 지금 몇 G냐? 지금 파이브지가 맞냐?
음, 파이브지.
응. 자, 봐봐. 자, 이 기술적인 창조자들은 cannot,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야. 일반적으로 afford to require, 어, 요구할 여유가 없다라는 거지. 그러면 누구에게 요구하는 거야? 이거 지금 대상이 나와 있지. 그들의 잠재적인 독자들에게 요구할 만한 여유가 일반적으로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그들의 잠재적인 이 관객들에게 뭐 하도록 요- 요구할 여유가 없다라는 거야. To wonder. 야, wonder가 뭐냐, 얘들아, wonder.
궁금해하다.
그치, 궁금하게 여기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 이하에 how the metaphor works. 이게 목적어였잖아. 그러면 간접 의문문이었지? 의문사, 주어, 동사니까. 그러면 그 은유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궁금하게 여기도록 요구할 만한 여유가 없다라는 거지. 왜 우리가 지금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오는지에 대해서 이 사람들한테 뭔가 일깨워주고 교육시켜주고 설명하고 그러지 못한다는 얘기야. 그냥 제품을 만들어낸다밖에 없는 것이지. 만들어낸 제품을 보고서 그 제품을 쓰는 사람들이 뭐 하는 거야? 어, 뭔가 시대가 바뀌었어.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 라고 자기 스스로 깨달아야 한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봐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게 왜 수동적이고 이게 왜 능동적인 것이냐? 여기는 누가 주도해? 누가 주도해야 돼?
인간.
인간, 사람이 주도해야 되지. 여기는 누가 주도하는 거야?
에이아이.
어?
디지털
아니, 기술.
에이아이는 아까 봤잖아. 어, 디지털 기술이 지금 주도하는 거잖아.
은유 아니에요. 아, 기술이요. 기술이에요? 아니, 기술적 은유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기술적 은유라고 하는 게 기술적인 그러한 제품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의미니까. 주도 자체가.
아,
어. 자, normally the selling point is that the usefulness of technology is obvious at first glance. 그래서 보편적으로 뭐래? Selling point가 뭐야?
매력.
매력. 어? 제품의 매력. 제품의 매력이 that 이하와 같다라는 거야. 그 기술의 유용성이라고 하는 것이 얘들아 뭐래? At first glance. 첫눈에 봐도 뭐하다?
명확하다.
명확하다라는 거지. 딱 봐. 어, 저 스마트폰 내가 저거 어? 그잖아, 유진아. 아이폰 사면서 딱 느꼈잖아. 너 첫눈에 마음에 들었을 거 아니야. 어, 내가 이걸 갖는 순간. 어. 자, Shakespeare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셰익스피어는 뭐래? Is beloved in part. 부분적으로 사랑을 받는데. 사랑받는 거야, 그지? 사랑받는데 왜 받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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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The meaning of his works. 셰익스피어의 작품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is not immediately obvious. 뭐래? 보는 순간, 야, 이런 거 보는 순간 이해가 돼? 안 돼. 제품은 실물이니까 딱 보는 순간 의도가 보이고 뭐가 좋다 나쁘다가 나오잖아, 그지? 자, 근데 이 셰익스피어로 대변되어지는 언어적인 메타포라고 하는 것은 뭐란 얘기야? 이, 이 셰익스피어의 작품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 즉각적으로 분명하지가 않은 거야. 명확하지가 않는 거지. 아니, time is a beggar가 도대체 뭐야? 이럴 수밖에 없단 말이지, 그지?
그리고 requires 요구한다는 뜻이 되겠지. 여기서 지금 is와 requires라고 하는 삼인칭 단수가 병렬을 이루고 있어. 음. 어, 이하나. 선생님이 그 강의 동영상은 지금 찍어놓고 있거든.
아, 감사합니다.
어, 앞에 거까지는 이제 받아가면 되고. 아, 너 그 책. 어.
딱 한 개 남았는데.
맞아요.
딱 한 개 남았는데.
너무 추억 입고 와서 어쩔 수 없어. 진짜 너무 내가 처음에 보다가
맞아, 맞아. 네, 네 개나
네 개 아니야?
계속 그 옷을 이렇게 봤는데 너무 동양인이 얇은데
진짜로.
어, 진짜로.
그 내가 쓴 것 같아.
아, 진짜로.
복습하는 건데.
그러면서 되게 생각했었거든.
정말로?
진짜 근데 나 좋아.
음,
자, 봐봐. 그래서 즉각적으로 그 작품의 의미가 즉각적으로, 그지? 명확하지가 않다. 즉각적으로 전달되지 않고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또 뭐래? 요구한다라는 거야. Some thought. 일정한 정도의 생각을 요구하는 거야. 생각을 해봐야지 알 수 있잖아. On the part of the audience. 그 독자의 일부로서. 됐니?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볼까? 자, 안 보고 정리해볼까? 디지털 기술은 속성상 어때? 디지털, 그러니까 자, 다시 언어적인 메타포는 어떻다 성격이?
수동적이다.
수동적이다. 그 다음에 기술적 메타포는 어떻다?
적극적이다.
적극적이다. 그리고 언어적인 메타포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가 없으면 두 가지가 없으면 일반적인 독자나 대중은 이해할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얘기했어. 첫 번째가 뭐야?
어, 인지적 노력.
인지적 노력.
추고 통과하다.
말이 어려워서 인지적인 노력이지. 그게 뭐가 되는 거야? 생각, 고민을 의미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다른 걸 뭐 끌어오는가?
어?
다른 걸 막 끌어와가지고 참고하고 막.
어 그거였나?
네.
그러니까 셰익스피어의
어.
사문 그거
사문을.
그렇지.
참고하고 막.
셰익스피어의 다른 그러한 문학 작품을 읽음으로써 이 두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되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뭐다? 언어적인 메타포에 대해서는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그리고 또 언어가 즉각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은 언어적인 메타포야 아니면 기술적 메타포야?
언어.
언어적인 메타포가 되는 거지. 야, 이해되고 되니 이제? 한 두 번 정도 씹어 먹었으면 이제 이해가 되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아이, 까불어 박지우리.
네?
호들갑을 떨어. 자, 정리해.
야, 근데 동영상 계속 계속 녹화해? 계속 계속 녹화해?
네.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선생님, 그 engaging 뜻이 뭐였죠? 그 참여하다 말고.
뭐 관여하다 뜻이니까 요 거기서는 이제 참여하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셰익스피어의 그러한 작품을 읽는 거지.
네, 아, 아,
연구하고 읽는 거.
진짜 하나 좋아하는
진짜 아,
자, 오늘의 last one 삼십 번.
진짜 그 선생님.
삼십 번.
와,
자, 복습하는 마지막이라고 그랬어. 마지막 복습이라고 그랬어. 잘 들어, 수업. 놓치면 이제 몰라.
나
자, 허버트 사이먼 뭐 했대? 사이먼이.
사이먼 도이.
아,
노벨상을 받았대요.
장난해? 반응 왜 이러지?
노벨상을 탔대. 노벨상을 왜 탄 거야?
네, 국민이.
우리의 인식의 한계를 알아요.
아, 자,
가만히 있어.
뭐에 대한?
정부.
정보에 대한 우리의 뭐야?
인식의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으로.
아, 아, 아,
음. 앞뒤가 지호야 바뀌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정보에 대한 우리의 한계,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에 대한 우리의 한계를 인식하는 것, 그지? 수용하고 인정하고 인식하는 것으로 이 허버트 사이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다라는 거야. 이 말인즉슨 뭐냐? 인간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정보의 양은 무한대야, 유한이야?
유한.
유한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지? 정보와 그 다음에 시간과 그 다음에 또 뭐? And the cognitive capacity, 하나의 인지적인 능력, 그지?
인지 능력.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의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람이 연구해가지고 증명을 한 거야. 그래서 그 공로로 노벨상을 받았다가 되는 거지. As we lack the resources to compute answers independently. 자, 이거 because야. 우리가 lack은 부족한 거지. 없는 거야. 우리가 뭐가 부족해?
자원.
자원이 부족한 거야. 뭐 할? To compute answers independently.
계산할.
독립적으로 답을 계산할. 이 to부정사가 앞에 명사수식이었지? 계산을 할 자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는 뭐래? We distribute the computation across the population. 우리는 뭐래? The distribute, 분배하는 거야.
위대한.
그러니까 우리 혼자서 뭔가를 하기가 어려, 어려우니까 우리가 어떻게 뭘 하는 거야? 그 계산을 누구한테? Across the population. 뭐 하는 거야?
대중.
The population. 인구야? 나머지 사람들이란 뜻이 되는 거야. 어? 나 혼자 계산하기가 어려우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안에서 여기 안에를 하나의 작은 사회라고 봤을 때 어? 나 혼자 하기 어려운 계산을 우리 모두 같이 분배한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리고 뭐래 얘들아? 천천히 그 답을 해결하고. 근데 얼마나 천천히? 얼마나 천천히야? 이 slowly에 대한 묘사가 되어 있지. 요렇게. 세대에 걸쳐서라는 뜻이 되는 거지. All we have to do 까지가 문장에 주어진. 자, 우리가 해야 되는 전부는 이 socially learn the right answer. 뭐래 얘들아? 사회적으로 그 답을 배우면 된다라는 거야. You don't need to understand how your computer or toilet works. 당신이 뭐다? 너 이해할 필요가 없대. 너, 너의 컴퓨터라든지 화장실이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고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까지 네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그냥 네 컴퓨터는 네가 필요에 의해서 사용만 하면 되는 거지. 컴퓨터의 작동 원리까지. 그 다음에 니네가 니네가 소변을 보면은 어떻게 물이 내려가는지, 뭐 하수관, 배수시설 이런 거에 대한 걸 니네가 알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라는 거야. 그냥 쓰면 그만인 것이지. You just need to be able to use the interface. 아, 인터페이스가 뭐야? 인터페이스가 뭐야?
인터페이스.
일종의 뭐야, 인터페이스가? 메뉴판. 어? 그잖아. 너는 단지 뭐란 얘기야? 그 인터페이스, 기기에 달린 인터페이스를 이용만 할 수 있으면 된다는 거야. 어? 일 보고 물 내릴 수 있는 버튼이 뭔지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지? Flush, 물 내리는 거. All that needs to transmit it 까지 봐봐. 문장의 주어가 되는 거지. 그러면 all that needs to be transmitted. transmitted가 뭔 뜻이야?
전송된.
전송. 전송이 되어져야 할 필요가 있는 전부는 뭐다? 여기 which 버튼의 which는 얘들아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어느 쪽이란 뜻이라 의문사가 되겠지. 어느 쪽 버튼이 버튼을 눌러야 할지에 대한 정보가 전달되어지면 된다는 것이고 and essentially how to interact with the technology rather than how they work. 이거 그대로 설명해 놨지. 여기 앞에까지가 A, 여기 뒤에가 B니까 어떻게 그들이 작동, 즉 어떻게 기술이 작동하는지 보다는 어떻게 기술과 상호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떻게 그 기술을 잘 쓸 수 있을지에 대한 문제다라는 거지. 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어떻게 나와 실생활에서 활용을 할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상호작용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And 그리고 so instead of holding more information than we have mental capacity for, and indeed need to know, we could dedicate our large brain to a small piece of a giant calculation. 봐봐. 봐봐. More information than we have mental capacity for. 그러면 holding이라고 하는 것은 뭐 하는 거야? 가지고 있는 거지. 뭘 가지고? 뭘 가지고 있는 대신에 more information than we have mental capacity. 우리가 지니고 있는, 그지? 정신적인 그러한 능력치 이상의 더 많은 정보를 보유하고 있는 대신에, 그러니까 필요 이상의, 필요 이상이 되면 그건 필요한 거야, 불필요한 거야?
불필요.
불필요한 거지. 불필요한 정보를 갖고 있는 대신에. 그리고 and indeed need to know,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정보 그 이상을 가지고 있는 대신에 우리는 뭐 하면 된다? 이게 dedicate라고 하는 표현이 여기서부터 dedicate A to B였지. 우리는 우리의 큰 두뇌를 뭐에다가 기여, 이건 dedicate는 A를 B에다가 기여하다라는 뜻이야. 우리가 뭐 하면 된대? 거대한 계산의 일부분, small piece, 일부분으로 우리의 큰 뇌를 기여해주면 된다라는 것이지. 그지? 이런 거야. 여기에 하나의 큰 게 있어. 근데 이거는 어떤 한 사람이 이거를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큰 뇌를 가지고서 이 거대한 계산의 일부에 기여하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그냥 내가 할 일은 여기다가 요거 한 장, 요거 한 장만 요렇게 색깔 칠해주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야. 이러면 나머지는 뭐, 뭐야? 나머지는 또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각자의 몫, 몫을 행하면 되는 것이지, 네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정보 그 이상을 머릿속에 넣을 수도 없을 뿐더러 굳이 불필요하게 지니고 있을 이유가 없다라는 거지. 자, we understand things well enough to benefit from them. 자, 우리는 뭐래, 얘들아? 우리는 뭔가를 이해한다라는 거지. 뭘 이해하는 거야? 그들로부터 어떤 이득, 혜택을 누리기에, 그지? 충분할 정도를 이해한다. 그러나 all the while, 한편으로 we are making small calculations that contribute to a larger whole. 그리고 한편으로 우리는 또 뭐 하고 있대? Are making small calculation. 작은 그러한 계산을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작은 계산이냐? 또 나왔지. 같은 내용이. Contribute to 뭐뭐에 기여하다. 더 큰 전체에 기여하는 작은 계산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거지. We are just doing our part. 우리는 단지 우리의 부분, 즉 우리의 몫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야. 어떤 상황에서? In larger computation for our society's collective brains. 자, 뒤에서 앞으로 가볼까? 우리의 사회의 collective가 뭔 뜻이야? 집합적인 그러한 뇌, 그지? 즉 전체의 거대한 그러한 우리 사회를 위해 더 큰 그러한 계산에 우리의 몫을 우리는 단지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지. 됐냐? 자, 내용을 정리합니다.
착착착착착착.
끊어라, 정현아.
예.
쌤.